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.
네.
선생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저는 어, 신을 아직 모신 지 얼마 안 된 애동 일월당이라고 합니다.
네, 선생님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박수 한번 주세요. 네, 선생님. 제가 특별한 어, 선생님의 전직이 있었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어요.
네. 네.
어떤 거 하셨는지.
어, 제가 트로트 가수 겸 어, 노래 강사였어요.
대박.
<laughs>
대박. 선생님 가수셨어요?
네.
트로트 가수?
네.
어, 근데 어떻게 이 길까지 오게 되셨는지 좀 궁금하네요.
음, 트로트 가수를 제가 스물한 살 때부터 어, 이제 저희 아빠와 같이 이제 라이브 카페라는 거를 같이 일을 하면서 음반도 내고 이제 노래 강사도 시작하면서 어, 뭐 행사도 뛰고 노래도 열심히 했지만 어, 힘든 부분도 많았죠.
네.
노래라는 게 뭐 가수라는 게 솔직히 다 뭐 좋은 직업은 아니잖아요. 그쵸? 또 열심히 또 열심히 노래를 하고 열심히 일을 하고 어, 달려왔습니다. 왔는데 저는 제가 그냥 특별해서 꿈을 많이 꾼다는 생각은 안 했거든요.
네.
그냥 사람이니까 꿈을 꾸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, 그 꿈이 조금 많이 남달랐죠.
음,
어, 그렇다고 제가 촉이 좋았던 것도 아니고, 어, 뭔가 보이는 것도 아니었고, 어, 그렇지만 그런 꿈으로 인해서 조금 많이 시달렸죠. 처음에는 그냥 그런가 보다 했어요. 근데 이제 아버지가 한 삼 년 전에 돌아가시고 나서 더 꿈으로 시달리고 더 힘든 생활이 시작이 되더라고요. 저도 신병인지 몰랐어요. 그냥 인간이니까 꿈을 꾸고 어, 하는 줄 알았지만 그게 알고 보니까 신의 꿈으로 신의 음, 신병을 알았던 거죠. 어, 어, 이제 저희 집안에도 저희 할머니가 어, 또 이런 길을 가셨고, 어, 그래서 그런 또 줄력이 있다 보니까 아버지가 이제 갑자기 이제 돌아가시고 나서 이제 저한테 다 오신 거죠.
음,
어, 그래서 저는 이제 꿈으로 다 받았습니다.
음. 이제 그런 이제 아픔의 시간들이 있으셨잖아요.
네.
이 길을 가야겠다 라고 마음을 먹었던 좀 계기들이 있을지.
있죠. 그것도 꿈이었어요. 그것도 꿈이었는데 정말 너무너무 생생하게 제가 하늘을 나르고, 왜 우리 영화에서 나오잖아요. 큰 대문에서 바람에서 대문이 활짝 열리더니 이제 모래바람이 막 일으켜요. 하늘에서 이제 그게 선녀 옷이에요. 선녀 옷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저를 그거를 태우고 선녀 옷을 태우고 이제 바람으로 날아가더라고요.
네.
근데 제가 그 꿈을 꾸고 나서 그런 이렇게 신의 길을 가야 되겠다는 건 아니었고, 저도 이제 제 가정을 일구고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이제 꿈에서 저희 이제 신랑이 죽은 거예요.
네.
꿈에서.
아, 네네네.
어, 그래서 제가 아이들을 막 붙잡고 울었어요. 이제 우리 어떻게 살지 너무 슬퍼하고 있는데 이제 할머니죠. 이제 저희 대신 할머니이셨겠죠. 대신 할머니가 어깨를 툭 치더니 이러고 돼서 무당할래? 딱 이러시더라고요. 그 꿈을 꾸고 나서 그냥 무시할 수도 있었을 텐데 정말 그렇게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.
음, 네.
왜냐하면 금전도 아니고 몸도 아니고 아무것도 건드는 거 없이 또 저희 아빠를 데려가시고 또 그게 인다리라고 하잖아요. 어, 저는 건들지 않으시지만 이제 그런 걸 이제 꿈으로 어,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그렇게 될 것 같아서 이 길을 간 이유는 저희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어, 제가 가게 됐습니다.
음, 이제 이 길을 걸으시잖아요. 어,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이 길을 좀 걸으실 건지 조금 조심스레 제가 선생님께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.
음, 처음에 시작했던 마음으로. 손님들이 저한테 왔을 때는 본인네들 가정을 살리고 싶고 본인네들이 힘들어서 오시잖아요. 어, 근데 저 또한 제 가정을 살리고 싶었고 제 가정을 지키고 싶었고 그래서 이 길을 가게 됐지만 이 길을 어떻게 가야 되겠다라고 얘기를 하면 열심히 가야 되겠다고 <laughs> 생각합니다.
아, 네, 선생님. 맞습니다. 네, 열심히 중요하죠.
<laughs> 네, 열심히.
네. 선생님, 어, 오늘 선생님과 처음 찍는 이제 유튜브죠.
네. 네.
네, 선생님 이제 앞으로도 이제 유튜브로 이제 많은 시청자분들을 만나뵐 텐데요.
네.
어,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한번 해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.
아. 아, 이렇게 또 유튜브를 통해서 또 강릉에 또 제가 일월당이라고 이렇게 소, 어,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또 제 얼굴을 어, 알리는 또 이런 계기가 돼서 어, 너무 또 감사드리고 어, 또 제 채널을 많이 시청해 주세요.
구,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선생님.
감사합니다. 구독과 <laughs> 좋아요 <laughs> 부탁드릴게요.
네, 선생님 감사합니다.